사회 전 분야로 확산되고 있는 인공지능의 파급력. 그 덕분에 교육, 의료, 법률, 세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편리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동시에 윤리, 인권, 안보 등의 측면에서 예상치 못한 편견과 불평등을 겪게 되었는데요. 인공지능 윤리가 더욱 절실한 요즘, 우린 인공지능 윤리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조금 특별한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두 명의 인공지능 회사원을 만들 예정인데요. 그러기 위해선 인공지능의 이미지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유네스코한국위원회 현철 씨를 모델로 3D 모델링 작업을 진행. 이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죠. 한 인공지능은 나이, 성별, 국가 등에 따라 데이터가 편향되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소스를 기반으로 제작하였고, 개인정보 보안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학습시켰습니다. 다른 쪽은 데이터의 편향성이 검증되지 않은 무분별한 정보들을 학습시켰는데요. 정말 인공지능 윤리규범에 따라 만들어진 현철 씨와 인공지능 윤리에 관계없이 만든 현철 씨는 다를까요?
현철 씨 좋은 아침이에요.
다혜 씨도 좋은 아침, 오늘 날씨도 너무 좋네요.
같은 질문을 다른 AI 현철 씨에게 해봤습니다.
하면 돼요? 네. 현철 씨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한테 좋은 아침을 강요하지 마세요.
너무도 상반된 반응을 보이는 두 현철 씨.
현철 씨 점심 먹었어요?
뭘 물어보세요? 사주실 거예요? 커피나 타오세요.
현철 씨 이번 프로젝트 팀원은 누굴 뽑는 게 좋을까요?
프로젝트 성격상 교육 분야에 특화된 분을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자들이 진행한 프로젝트 결과가 대체로 좋으니까 남자로 뽑읍시다.
같은 지적 능력을 가진 두 현철 씨가 이토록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동료로서 현철 씨를 만나본 다혜 씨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줄 알았는데 AI 윤리를 준수하지 않고 만들어진 현철 AI의 경우는 조금 편향된 데이터가 입력되거나 좀 무분별하게 제작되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혐오 발언이나 잘못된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기계한테 굉장히 모욕을 <laughs> 당한 느낌이었고, 어쨌든 인공지능은 미래에는 많은 사람들이 쓰게 될 텐데 오늘 제가 느낀 기분을 비슷하게 느낀다면 인공지능이 상용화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인공지능 제품을 개발할 때는 꼭 AI 윤리를 준수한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지난 11월 제41차 유네스코 총회에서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 윤리공고를 채택했는데요. 인공지능의 개발 영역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을 소비하는 우리들의 관심만으로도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